어이구, 뒤로 적었네.
안 돼요.
네. 저번에처럼 뒤집어졌어요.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HB 한반도 방송, 화평방송, 축복방송이 원정투표는 무엇인가? 선거관리인 도장은 왜 꼭 인쇄해야 하나? 찍어야 하지 않나? 뭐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함께 토론해 보려고 합니다. 뭐 저희들이 모두가 지금 감기 걸려 있는 상태라서 상태는 불량한 <laughs> 상태예요. 조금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양해해 주시고 또 우리가 알아야 할 내용들이기에 감기 걸려 있지만은 그래도 함께 실시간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뭐 이제 실시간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원활하지가 않네요. 그래서 지금 한쪽에서는 준비하고 있고 또 이미 시작된 방송이 있기 때문에 멍하니 있을 수도 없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최근에 보면은 김은혜 의원인가요? 예, 그분도 그랬죠. 불공정한 외국인 원정투표 선관위는 현황도 모른다 해가지고 물음표 땡땡 해가지고요. 뭐 나와 있는 것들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원정투표 들어보셨나요? 좀 낯설지 않으세요? 뭐 원정 간다 뭐 그런 소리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투표에도 이런 단어가 쓰이나? 외국인이 뭐 한국 와가지고 주소 놓고 갔다가 다시 오면 3년 되면은 된다고 하는데 한번 저희들이 자세하게 또 토론해 보겠습니다. 우리 인사드릴까요?
<laughs> 네, 계속해서 실시간이 지금 쉽지 않아요. 예, 그래서
아니요, 옆으로 갔잖아.
또 실패를 했나 봐요.
일단 꺼야죠. 처음에는 잡혀 있다가 딱 실시간 들어갈 때 뒤집어야 돼.
네.
릴스 중독인 남편이 이거 진짜냐며 가져온 1,000만 조회수 영상. 아니, 기미를 여드름처럼 쫙 뜯어내는 게 말이 되나요? 한번.
자,
네, 허철 총장님.
예,
그 외국인 지방선거권 도입됐던 취지를 아시죠? 언제 시작이 됐죠?
예, 알고 있습니다.
언제 시작이 됐죠?
그 처음에 논의된 것은 김대중 대통령하고 오부치, 예, 95년도인가 알고 있고요.
몇 년입니까?
근데 선거법에서 개정된 건 2005년입니다.
아, 예, 맞습니다.
그리고 2006년 4회 동시지방선거에 처음 적용이 됐습니다.
그때 이제 저희가 이 선거권 도입된 게 사실 재일교포 참정권 부여 차원에서 유지가 됐어요.
예,
왜냐 우리나라 국적의 재일교포가 일본에서 투표를 할 수 없었기 때문에 말이죠. 근데 현재 현행을 본다 하더라도 지방자치제도라는 게 사실 국민 주권에 따라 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 원정투표가
그렇죠?
예,
실거주하지 않는 외국인 투표자의 네, 원정투표 해가지고 김은혜 의원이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참정권이라는 게 이제 주권을 가진 자의 투표로 주권을 이양해서 결국 위임 효력을 갖도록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런 취지에서 본다면 단순한 영주권 보유 의무가 아니라 대한민국 사회 구성원으로 얼마나 기여하고 있는가를 보는 것도 역시 선거권을 부여하는 의미 아니에요. 그렇죠?
예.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 좀 여쭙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일본에서는 우리나라 국적의 재일교포가 현재 투표할 수 있습니까?
예, 일본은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현재 국민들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국민의 투표권을 주지 않는 나라 국민에게 우리가 투표권을 주는 게 상호주의에 부합하지 않는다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뭐 그런 의견이 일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부 있는 게 알면 어떻게 선관위는 입장을 갖고 계세요? 아는 건 알고 인지는 하셨고 선관위 입장은 뭡니까?
저희는 이 부분은 그 지방선거권 그 도입된 취지, 그리고 그동안의 경과, 그리고 국민적 여론 등을 고려해서 입법 정책적으로 결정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지금 총장님 말씀하신 게 2005년에 법 통과된 이후에 21년째 선관위가 하고 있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헌법사항이 아니라 법률사항이기 때문에 국회로 책임 전가하시기 딱 좋거든요. 하나 더 여쭤보겠습니다. 우리가 현행 공직선거법상에 외국인이 영주권을 취득하고 3년이 지나면 지방선거 선거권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예,
그게 그럼 우리 국민들은 주소지를 옮기면은 투표권 행사 장소가 바뀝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러면 외국인은 선거권 취득 이후에 실거주 의무가 있습니까?
그 해당 주민 그 해당 지방자치단체 그 외국인 등록 대장에 등재가 돼야 선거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민등록 기반이 아니죠. 외국인 등록 기반이죠. 그렇기 때문에 실거주 의무가 없잖아요. 그렇죠? 답변하십시오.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그거는 제가 외국인 등록 대장에 등재된 것으로만 알고 있습니다.
아니, 외국인 등록 대장은 영주권 취득한 다음에 그 다음에 3년이 지나면 자동적으로 선거권이 부여가 됩니다.
예.
실거주 의무가 있는 게 아니고요. 총장님 이거를 모르십니까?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 GB 한반도 방송, 축복방송을 세 방송사가 또 앞으로 지방선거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파평방송. 그렇죠.
5월인가요?
5월이죠.
이것 때문에 국회 그 정치개혁 특별위원회에서 어제인가요?
네.
어제에도 지금 선관위, 중앙선관위 사무총장을 불러놓고 국민의힘의 김은혜 의원하고 또 그 누굽니까?
예. 예.
국회의원, 그 지금 옛날에 그 아주 정치 관련해서 말씀 잘 하시던 국회의원이 있었는데 하여튼 두 분이 아주 신랄하게 선관위를 지적했습니다.
예. 예, 예.
첫 번째는 뭐냐면은 김은혜 의원은 지금 재외 그 외국에서 들어온 외국인들이 우리 이제 거주하는 3년 이상 된 사람들한테 참정권을 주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일본에 나가 있는 재일교포라든가 다른 중국에 나가 있는 사람한테는 그 나라가 투표권을 주지 않는데 우리나라 주지 않는데 우리나라는 왜 중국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인원이 19만 명이 투표권을 주고 있답니다.
주지 않죠. 네. 투표권을 주고 있느냐. 네네.
19만 명이 투표권을 주고 있는데 거주지 이동이라든가 이런 것이 전혀 선관위가 파악을 못하고 막말로 장관
그렇죠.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는 주소지가 바뀌면은 투표지도 바뀌잖아요.
주민등록이 이동하죠.
주민등록상으로 하니까. 그런데 외국인은 등록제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시간에 먼저 이제 준비하면서 또 이 방송을 좀 틀어놓은 이유가 같은 연계되는 내용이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김은혜 의원은 이게 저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그냥 정착을 해서 3년을 계속 있으면 괜찮은데 잠깐 왔다가는 빠져나간다는 거죠.
그렇죠. 빠져나갔다가 투표 때가 되면 다시 오는 거죠.
빠가 선거 임박해서 왔다가 또 하고는 또 나가버린다.
그렇죠. 예.
이 엉터리, 이런 엉터리가 어디 있느냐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원정 투표라는 단어가 나온 거 아닙니까?
아니, 근데 원정 외전을 들어봐도 원정 투표는 처음 들어보네.
<laughs>
새로 나온 젊은이들 사이는 이걸 알고 있다 그러네요. 김은혜 의원이 이야기하는 거는 젊은 친구들은 지금 중국인들이 원정 투표를 하고 빠져나간다.
네. 네네.
초장에 왔다가 살고 있는지 안 살고 있는지 주거지도 확실하지도 않고 이런 사람들이 그냥 나중 선거 때문에 왔다가 또 하고는 빠져나간다. 이게 문제다. 선관위가 제대로 지금 파악을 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지금 선관위 사무총장이 제대로 답변을 못하고 있어요.
답변을 못하고 있으니까 또 기다리겠다고 답변을 하라고 또 촉구하는 내용도 보이죠.
예. 이 엉성한 투표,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국가 간의 상호주의에서 일본이 만약에 우리 재일교포한테 3년 동안 해가 준다면 우리도 일본 사람들 주고 이러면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거 이제 일본 안 하고 있거든.
안 하고 있으니까 우리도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죠.
할 필요도 없고, 또 중국도 우리 한국 사람이 중국 가에서 3년 산다고 이게 참정권 안 주잖아요.
투표권 주지 않잖아요. 안 주죠.
그럼 중국 사람 여기 와 있는데 왜 주느냐 이거지. 그것도 매번 3년 동안 사는 것도 아니고 언제 들락날락 한 건지 알 수도 없는데 왜 투표권을 주고 있느냐.
그러니까요. 그렇죠.
이거는 잘못돼도 보통 잘못된 거야. 이건 나라 망칠 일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지금 김은혜 의원이 따끔하게 지금 일침을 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이게 뭐 지금 19만 명인데 19만 속에는 중국인들도 있고 뭐 다른 나라 사람도 있겠죠.
그렇죠.
그렇지만은 투표 인구 한 뭐 3천만 명? 하여튼 뭐 그 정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그 숫자적으로 봐서 19만 명이면 엄청 큰 인원이네요.
예. 예, 예.
예, 이것이 결국은 잘못되면은 당락에 영향을 미치고 이 혼란을 가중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이 김은혜 의원이 정말로 지적을 잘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주 날카롭고 예리하게 지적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거 제가 뭐 직접 이야기해보다는 김은혜 의원을 다시 한번 요약한 거를 들어보도록 하면서 정리를 다시, 예, 저기는 지금 국회에서 나온 이야기고 지금 다시 이야기한 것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네.
정책수석입니다. 지방선거는 내가 사는 동네의 살림꾼을 뽑는 선거입니다. 즉, 그 지역에 살면서 세금을 내고 그 지역의 행정서비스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주민들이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지난 2005년엔 일본 정부의 재일교포 선거권 부여를 유도하기 위해서 모든 국적의 외국인에게 영주권 취득 후 3년이 지나면 지방선거 선거권을 부여하도록 선거법이 개정됐습니다. 그러나 21년이 지난 지금까지 우리나라 국적의 재일교포는 일본에서 투표할 수 없습니다. 국가 간 형평에 어긋나죠. 우리 국민은 외국에서 투표할 수 없는데 압도적인 수의 중국인을 포함한 19만 명의 외국인에게 투표권을 주는 것은 상호주의 원칙에 어긋납니다. 막 시작한 정치개혁특위에서 어제 외국인 선거권이 집중적으로 논의됐습니다.
정부가 외국인에게 영주권 취득 후 3년이 지나면 지방선거 선거권을 부여하는데 이 3년이란 실거주 기준이 아닙니다. 또 선거권 취득 후에 실거주 확인도 없습니다. 즉, 외국인들이 실제 국내 해당 지역에 거주하는지 알 길이 없는 겁니다. 따라서 해외에 2년 정도 나가 있다가 선거 기간에 임박해 입국해도 투표가 가능하니 오죽하면 청년들이 이를 원정투표라 부르겠습니까? 선관위 사무총장에게 어제 이에 대한 사실관계를 묻자 외국인 등록대장을 통해 선거인 명부를 확인할 뿐이며 외국인 유권자의 국적 통계 또한 보유하고 있지 않다고 답변했습니다. 소쿠리 선거, 자녀 세습의 오명을 얼룩진 선관위가 또 한 번 선거인 명부 관리에 허점을 노출한 겁니다. 결정은 남이 하고 고생은 내가 하는 외국인 선거권. 공직, 공정 선거관리에 불신을 넘어 이 사태가 제지되지 않을 경우 지역사회에 전혀 관계없는 외국인들이 투표에 개입해 정치 지형을 흔들 수 있다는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실제로.
정치 지형을 흔든다. 이런 부분들이 결국 나라를 망치는 일이다 이거죠. 예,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원정투표. 예, 젊은 이들이 뭐 이야기를 한다니까 원정투표 이 부분을 정말 요번 계기에 지금 현재 정치개혁특별위원회가 국회에서 열리고 있다 하니까 이 법안을 올려갖고 이거 과감하게 드러내야 됩니다.
그렇죠.
예, 그래야만이 우리나라 정치가 바로 되는 거지. 이 엉터리 이 선거 관리 이거 정말 안 된다는 거죠. 그죠? 자, 또 한 가지는 지금 뭐냐 하면은, 이 사전투표가 우리가 없어야 된다고 전에부터 많은 이야기 나왔잖아요.
계속해서 얘기는 하고 있죠.
예. 대만 같은 데는 사전투표를 아예 안 하는데, 왜냐하면은, 그 자리에서 투표를 해서 그 자리에서 표결을 하고 그 자리에서 발정자를 써서 다 정리하는데, 이거 왜 2, 3일 동안 사전투표를 해갖고 이 문제가 일으킨다. 근데 사전투표를 한다 치더라도 이 안에 선거관리인 도장을 용지에, 투표지 용지에 모조리 전부 사전에 인쇄를 다 해갖고 배부를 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갖다 집어넣을 수 있는 거죠. 조작을 해서.
그러니까 인쇄를 하지 말고 도장을 그때그때 찍어가지고.
그렇죠. 현장에 있는 선거관리인이 그 도장을 찍어갖고 그걸 갖다가 기표한 걸 갖다 집어넣어야 되는데 이미 인쇄된 채로 전부 다 집어넣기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이거지.
그렇죠.
근데 이제 선거관리위원회는 이걸 가지고 시간이 많이 걸린다. 공간이 좁다.
뭐 돈이 많이 들어간다. 뭐 이렇게 해서 안 하려고 지금 어저께 보니까 정치개혁특별위원회 선관위가 갖고 온 문서에는 이걸 아예 헌법에다가 법률에다가 이거를 갖다가 인쇄로 하는 것을 정하자. 지금 하위 규정에서 지금 운영 규정에서 고쳐놨는데 이걸 아예 말뚝 박으려고 작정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국회의원 한 분이 그것을 과감하게 이건 안 된다. 나라 망칠 일이다 그러면서 강력하게 저항하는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들어봤으면 싶은데 괜찮겠어요?
<laughs>
이 부분도 한번 들어봅시다. 예. 저희들이 감기가 들어서 지금 아주 그냥 곤장을 치고 있습니다. 요즘 뭐 감기 조심해야 될 판인데.
정치개혁특별위원회 의원인 조정훈입니다. 오늘 내일 국민이 정책에 대해서 저희 국민의힘 의원들도 추락하고 있는 선거제도의 신뢰성 회복을 위한 대책에 대해서 저마다 전향을 집중 질의했습니다.
조정훈, 예, 국회의원.
하지만 현안 질의가 끝나고 집에 돌아가면 우려를 않을 수 없습니다. 특히 적지 않은 국민들이 갖고 계시는 사전투표에 대한 불신, 불신이 정도가 낮은 것을 확인하고 우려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사전투표 불신 이야기죠.
현행 공직선거법은 사전투표 시 사전투표 관리관이 투표용지를 직접 내는 도장을 직접 날인한 뒤에 교부하도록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전투표 관리관이. 예. 원래 법에는 날인하도록 돼 있는데 아예 인쇄를 해갖고 지금 한다 그런 이야기죠.
투표용지의 진정성과 책임소재를 분명히 하기 위한 필수적인 안전장치입니다. 선관위는 공간이 좁다, 사람이 많다 등등의 이유로 도장 날인을 인쇄 날인으로 가로막는 하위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게다가 이제는 이 법과 하위 규칙이 충돌이 되니 아예 법을 바꿔서 직접 도장을 찍는 대신 도장을 인쇄해도 되게 해달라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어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선관위는 선거의 효율성, 효율성, 효율성만 강조합니다만 신뢰가 무너진 선거는 어떤 효율도
자, 이상을 들어보고 말겠습니다. 효율성, 효율성.
신뢰가 무너진 효율성은 필요가 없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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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율성, 효율성 그러는데
근데 사실 보세요. 예전에 우리나라 선거를 하면은 새벽녘이 되면은 다 결론이 나잖아요.
맞아.
예, 넓지도 않는 대한민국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만처럼 수개표를 하고 당일 투표를 하고 하는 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조정환 의원이 이야기하는 것은 결국은 뭐냐 하면은 이게 뭐 여기서는 지금 사전투표를 없앤다 소리는 안 하고 사전투표를 하는데 이 투표관리관 도장 이것은 미리 인쇄해가 하면은 안 된다.
안 하죠. 그러면은 도장에 대해서 예, 그렇죠.
그러니까 현장에서 시간이 걸리고 공간이 좁고 뭐 손이 부족하고 있겠지만은 이것은 도장을 찍어갖고 정확하게 해야 된다.
뭐 이런저런 얘기는 있는데 그래도
근데 법법이 그래 돼 있는데 왜 하위 규정에서는 엉터리를 해갖고 인쇄를 해갖고 막 돌리느냐. 이거 이야기죠.
그렇죠.
지금 당일 투표에는 이런 문제가 없습니다. 당일 투표는 확인을 다 해요. 사전 투표만 지금 이래 하고 있어요. 그럼 당일 투표처럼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왜 사전 투표를 이렇게 인쇄해 갖고 하느냐. 이게 전체가 표 중에서 한 40%가 차지해요. 이게 사전 투표가. 당연히 이 문제를 짚고 넘어가야 되고 이거는 개선이 돼야 되고 지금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에서 이 부분도 선관위가 법을 고쳐가 이걸 갖다 법을 바꾸는 게 아니라 이건 아예 예산이 들어가고 시간이 걸리고 사람들이 많이 동원되고 돈이 많이 들어가더라도 이거는 관철해야 됩니다. 예. 이 정치에 있어서 투표가 얼마나 중요한데, 예, 나라가 지금 혼란스럽고 잘 안 되는 것도 이 투표, 이 지금 선관위 부분에 대해서 지난해 그 계엄이나 이 모든 문제도 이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전부 복잡하게 얽히고 설켜갖고 문제가 생긴 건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정말 제대로 해야 됩니다. 예? 지금 안 그래도 뭐 가족 회사다, 가족이 들어 넣어갖고 전부 다 형제 친척 자매들이 다 들어가갖고 같이 근무하는 이게 무슨 어떻게 공기업이냐 이렇게 하고 볼매를 두드려 맞고 그러고 이제 선거철 되면 다 휴가를 가버리잖아요. 휴직을 내놓고. 아니, 무슨 조직이 그런 조직이 있습니까? 선거가 입으면 휴가 가던 사람도 다 돌아와서 선거에 참여해야 되니 선거 때 되면은 선관위 직원들이 전부 다 휴직을 하고 휴가를 가고 전체 이래버리면 이게 말이나 되는 조직입니까? 있으나 마난 선거관리위원회 아닙니까? 뭐 지금 김은혜 의원도 이야기하고 조정훈 의원도 이야기했지만은 이런 부분들은 과감히 고쳐서 대한민국의 정치가 대만처럼 선거가 잘 안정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더 할 거 없겠죠? <laughs> 예, 오늘은 감기가 너무 많이 들어서 지금 뭐 진행도 잘 안 되고 말도 꼬이고 뭐 지금 엉망진창이겠습니다.
<laughs> 참나.
그렇더라도 시청자 여러분 양해해 주시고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HB 한반도 방송
파평방송.
축복방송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